명곡 살리고.
살리고.
네, 미녀와 야수가 직접 섭외한 가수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명곡 살리고. 자, 오늘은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서 봄날 맞이하는 새봄 맞이를 맞이해서 특별하게 자리 함께 모셔봤습니다.
네.
소개하겠습니다. 자, 해운대 연가의 주인공이신 전철 씨와 그리고 진짜 멋쟁이의 주인공이신 진국이 씨, 그리고 당신만 사랑할래요의 주인공이신 임단아 씨, 세 분 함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우리 전설 선배님, 음, 음, 그러면 다른 분들은 안녕하세요. 그런데 네.
안 보여요?
<laughs> 어, 네, 이거 보이는 라디오가 아니고요.
네.
오늘 특별하게 이제 동영상 <laughs> 이제 촬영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정을 좀 이쁘게 해주시면 좋고요.
예.
네, 아니 뭐 그렇단 얘기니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뭐 네.
<laughs>
<laughs> 그렇게 드셔도 좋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벗고 벗고 이제 출연하셨으니까요. 뭐 하시는 본인들 소개를 부탁을 드릴게요.
네.
먼저 우리 해운대 연가의 주인공이신 전철 선배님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찾아뵙습니다.
그러네요.
그죠?
네, 너무 오랜만이에요. 네.
날씨도 아주 봄 날씨, 이제, 근데 봄이 없어졌어요. 봄, 가을이 없어지고, 이제 여름이 곧 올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죠?
금방 더워졌어요.
맞아요.
네.
네,
더워요, 좀.
아, 덥네요.
여,
그래서,
네.
내일이면 아마 이십 도가 넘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네. 그래서 여러분들 저 건강 조심하고,
네.
네.
이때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럼요. 특히
맞습니다.
네.
가수분들 목 관리 잘해야 돼요.
네. 하여튼 반갑습니다. 오늘.
네, 고맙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진국이 씨. 네.
네, 반갑습니다. 진국입니다. 그 바로 전철이 형님이 예, 좋은 날씨라고 그러는데 그 우리 야수 씨하고 진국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저 땀이 제일 많은 가수가 두 사람이거든요.
음. 맞아요. 네. 저도 땀이 나는데.
아무튼 얼른 땀 나고 싶어요. 땀이 나야지 행사가 많고 방송도 많고 그러니까.
아, 그럼요. 예.
자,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네.
자, 우리 계속해서 우리 당신만 사랑을 할래요 주인공이신 임단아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임단아 인사 올립니다. 네, 어, 여기 정말 음, 어, 민영아 아저씨님께서 진행하시는 훌륭한 음, 방송국에서 훌륭하신 선배님들 모시고 예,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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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음. 그래요.
네.
말대로 우리 임단아 씨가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오늘 이 명곡 살리고 코너에 임단아 씨가 나온 출연하셨잖아요.
네.
네, 출연하면서 동시에 우리 대선배님이신 진국이 씨와 전철 선배님이 또 크게 승낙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아마도 이 자리가 참 좋은 자리인 것 같고 운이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네.
사람만 모인 자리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임단아 씨가 이쁘니까 또 우리 대선배님들이 또 이렇게 오셔서 같이 <laughs> 방송하는 하는 자리인 것
네. 음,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자리를 해주시고, 예.
뭐 이쁜
같습니다.
네.
사람 눈에는 이쁜 사람은 보이나? 아,
네.
아, <laughs> 아 그러면 뭐 내가 이쁘다는 거나 똑같네.
우리 그저 미녀 씨도 만만치 않은데. <laughs>
<laughs> 아,
아, 네.
보지도 않고.
자, 음악 듣고 오겠습니다. 진국 씨 노래예요. 진짜 멋쟁이.
진짜 멋쟁이.
당신이 꽃이면 난 나는 꽃잎, 한평생 떠받들고 사는 거야. 커다란 나무가 꼭 되어줄게. 큰 그늘 아래서 너 쉴 수 있게. 파랑새 찾아 떠난 우리 내 인생, 행복을 곁에 두고 그걸 몰랐구나. 미워도 내 인생 나의 사랑이 내 것이 제일인 것을. 파랑새 쫓아갔다 비양새 찾아온나 돌아온 진짜 멋쟁이. 당신이 꽃이면 난 나는 꽃잎, 한평생 떠받들고 사는 거야. 커다란 나무가 꼭 되어줄게. 큰 그늘 아래서 너 쉴 수 있게. 파랑새 찾아 떠난 우리 내 인생, 행복을 곁에 두고 그걸 몰랐구나. 미워도 내 인생 나의 사랑이 내 것이 제일인 것을. 파랑새 쫓아갔다 비양새 찾아온나 돌아온 진짜 멋쟁이. 미워도 내 인생 나의 사랑이 내 것이 제일인 것을. 파랑새 차갑다 비양새 찾아온다 돌아온 진짜 멋쟁이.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요, 마포.